오늘 드디어 이제 산부인과에서 퇴원입니다. 그리고 이제 드디어 조리원으로 가는데 호동이가 작아가지고 저희 모자동실 한 번도 못했거든요, 여러분들. 그래서 지금 이제 처음으로 안아봅니다, 호동이를.
응.
기분이 어떠십니까?
떨린다. 어떡해.
잘하면 되지.
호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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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동.
긴장됩니다, 여러분들.
자, 사모님, 네, 애기 이름표랑 발찌
네.
네.
있고요. 사모님이 안으시고.
네.
지금 자고 있어요.
아이고.
조심히 가시고요. 조리 잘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안녕히 가세요.
네.
네, 그렇대?
귀여워, 인형 같아.
그죠? 호동아. 숨 쉬고 있는 거 맞지?
모르겠어, 무서워.
코에 피지가 오래 올라왔네. 가벼워?
내가 긴장해서 가볍지 않은 것 같은데.
진짜로? 나도 하나 보고 싶다. 아, 너무 무섭다. 진짜 작다. 이 움직인다. 가까이서 이렇게 처음 봐. 깨지도 않고 잘 있네. 왜 안 깨지?
깨우면 안 되게요.
아, 그래?
자고 있을 때 가야지, 빨리.
저희는 그러면 조리원 가가지고 일단 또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지금 무서워가지고 차로 일단 옮겨야 될 것 같아요. 아, 오늘도 시속 20km로 운전할 것 같은데 일단 조리원에서 뵙겠습니다. 형님들, 나 호동이는 저기 신생아실에 갔고 산후조리원에 도착을 했습니다. 저는 여기 처음 와보는데 일한다고. 야, 뭐, 아니 뭐 호텔 같노? 하연아.
맞지?
어.
내가 그 레오 때 너무 안 좋은 데 가가지고.
나는 그냥 난 그게 평균인 줄 알았는데 아니구나. 침대도 두 개고. 뭐 마사지 의자인가? 안마 의자인가? 안마 의자도 있고 TV도 있고. 와, 호텔 같아요, 형님들 진짜.
원래 이쪽 방 말고 저쪽 라인으로 가면 시그니엘 있어요, 뒤에.
와. 원래 더 좋은 방 있는데 여기 지금 호동이가 갑자기 태어나가지고 그 방이 없다 해가지고 요즘 며칠 있다가 또 옮길 예정입니다, 여러분들. 또 그 영상에 담을 수 있으면 좀 담을게요, 여러분들. 이제 가연이는 여기서 이제 뭐 마사지도 받고 뭐 할 때 산후조리, 말 그대로 산후조리를 여기서 이제 한다고 하네요. 참 세상 좋아졌다.
조리는 해야 될 거 아이가? 어? 왜?
조리해야지.
근데 여기가 강남보다 훨씬 싸고 강남 반값.
강남에서는 솔직히 애기를 못 낳을 것 같아요.
맞아.
산후조리는 알아보니까 진짜 너무 비싸고 말도 안 되는 수준 진짜.
진짜.
저도 적게 버는 게 아닌데 제가 부담되는 정도면, 그러니까 우리가 좀 좋은 따라 없어. 그건 아니잖아. 다 비싸잖아, 맞지?
다 비싸. 지 혼자 호동이 처음 만난다고 꾸미고 온 모습 지금 보시고 있고요.
첫 만남이니까. 맨.
지 혼자 꾸몄습니다.
또 조리사 선생님도 보는데 이제 또 덜 익으시면 좀 그렇잖아.
땡기땡기도 잡아야 되니까.
그렇다고 합니다.
왜 술 먹어도 돼?
술?
어.
먹어봐.
어?
논란이 되고 싶다고.
근데 진짜 좋네요, 여러분들. 출산할 만하네, 진짜로. 가는 셋.
수상할만하네.
어.
와, 마인드 뭐임?
이 정도면 뭐 거의 뭐 VIP 되지, 그지. 저는 근데 솔직히 저는 마음 같아서는 셋째고 넷째고 막 다섯째고 낳고 싶은데, 가연이가 몸이 이제 진짜 안 좋아지고
나 이번에 진짜 나 이번에 진짜 느꼈잖아.
뭐 그러니까 진짜 몸이 안 좋고 그 임신 중독증이 거의 위험하다더라고.
내가 진짜 죽을 뻔한 거.
그래가지고 이제 셋째는 이제 없지 않을까. 와, 밥 레전드 텐동. 와, 샐러드까지. 와, いただきます.
맛있어?
와, 이때 밥 잘 나오네. 한숨 자고 일어났습니다, 형님들. 일단 이제 좀 있으면 저 호동이 와서 모자동실 하거든요, 여러분들. 모자동실이 이제 뭐 이 시간마다 대청소를 해가지고 매일 1시간씩 두 번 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호동이가 오는데 처음으로 오래 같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좀 떨리네요, 여러분들. 근데 호동이 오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눕혀놓을게요. 트림도 했는데.
눈은 아직 안 떴죠?
네, 눈은 아직 안 떴어요. 근데 이제 하루 이틀 지나면 눈도 뜨니까.
네. 빨리 눈 떴으면 좋겠다. 어, 귀여워. 볼 만져도 돼?
손 씻었어? 응. 부드럽지? 진짜 부드럽지?
진짜 작습니다. 진짜 주먹만하다, 얼굴.
얼굴이 좀 많이 작은 편이지?
처음 만져봐.
좀 일어나지, 맞지?
응, 보자. 금방 크겠지?
김레오 봐봐.
완전 작잖아요, 지금. 이 작은 순간이 진짜로 찰나의 순간이거든요. 진짜 금방 지나가거든요. 이때 많이 예뻐하고 많이 보고 많이 안아줘야 되더라고요. 저 레오 때 후회했어요. 더 볼걸, 더 예뻐해 줄걸 하면서. 왜냐면 진짜 너무 빨리 크더라고. 레오 거의 성인 아닙니까? 아, 누구 닮았나 모르겠네. 닮았나 진짜. 딸이 뭐 아빠 붕어빵 감싸잖아. 난 나는 바로 낼 줄 알았거든. 또 그런 느낌은 없네. 가연이 형님들 얼굴 붓기 바로 빠졌어요. 진짜 신기해요. 고무고무 인간 아니야 진짜로?
근데 이거 발 붓기는 안 빠지나, 다리?
그거 빠지겠지 금방. 이거 그거 무중력 상태로 좀 있어.
있었어, 계속 그렇게 있었어.
먼저. 어이야, 웃는 거 보고 싶다. 언제 웃지? 오.
귀여운 소리.
언제 얼굴 막 하얘지고 그렇지?
왜 자꾸 내 왕따 시키고 너희들이만 왜 자꾸 내 앞에서 데리고 가는 거야? 내가 낳았는데. 내 거야. 좀만 기다려봐.
왜?
내가 집에서 왕따가 뭔지 보여줄게.
네가 왕따야?
왜?
왜?
아, 너무 부드럽다. 원래 이랬나? 어떻게 이렇게 부드러울 수가 있지?
오,
봤어? 봤어?
어, 오,
잠깐 봤어?
어.
있다, 둘 다.
속상이지?
응. 배는 찢었다기 봤나?
못 봤어. 어,
우리 근데 좀 많이 성장했다. 레오 때 손도 못 댔잖아, 우리.
그렇지. 이지. 이지 게임.
응.
자, 여러분들 조리원에 무사히 도착했고, 저는 사실 이제 호동이랑 레오랑 만남이 굉장히 기대됩니다. 한 2주 남았기 때문에 그 전에 또 뭐 호동이 눈 뜨고 하면 형님들 빨리 영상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저희는 그럼 일단 호동이와의 만남에 집중 좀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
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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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, 2, 1, go!